네, 두 번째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도 화장실의 누수 때문에 이제 고생하신 분, 급하게 그래서 메일 보내주신 분인데, 현재 진행 중인 상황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약 삼 주 전에 아랫집에서 누수가 된다고 민원, 다음날 바로 업체와 함께 아랫집으로 확인하러 감. 아랫집 화장실 돔을 열어보자, 이렇게 돔으로 된 천정을 열어보자 석회 고드름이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자란 상태. 아, 석회 성분은 그 얇은 틈으로 물과 함께 떨어지면 왜 고드름 생기듯이 그렇게 서서히 자라면서, 이거 이제 그거 말씀하신 거예요. 보험사에 견적서와 누수 소견서를 제출. 보험사 측에서 견적 금액이 천이백만 원으로 처음 보는 말도 안 되는 높은 금액이므로 타 업체로 바꾸라고 권유를 받음. 타 업체를 찾아서 약 오백만 원 정도의 견적서를 받은 후 보험사에 다시 제출. 이게 금액이 무슨 고무줄도 아니고 너무, 예, 이게 참 문제입니다, 이런 게. 하여튼 계속 보겠습니다. 돔 제거, 덧방 시공된 사면 타일 제거, 바닥 타일 제거, 바닥 몰탈층 제거, 벽체 매립된 수도관의 누수 의심은 없다고 함. 누수 탐지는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 계량기를 잠근 상태로 노출된 수도관을 모두 막은 다음 삼십 분 정도 방치, 이후 계량기 밸브를 열어서 압력이 빠지지 않아 이와 같은 소견을 냈다고 함. 네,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충분한 시간을 두고 압력 변화가 없는 방법을 확인한 상태에서 수도는 이상 없네, 이거 일 차로 확인하신 방법인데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 누수 탐지기 갖고 하셨으면 뭐 더 정확하겠지만 아무튼 괜찮습니다. 어, 계속 보겠습니다. 제거한 폐기물 반출, 우레탄 코팅층 시공을 하지 않고 몰탈층 시공을 함. 이거 문제입니다. 음, 몰탈로 했다는 건 이제 액체방수 했다는 얘기인데 아닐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액체방수는 하셨겠죠. 예, 이거 안 됩니다. 다음 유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 이틀 전 시공한 몰탈층 위에 몰탈을 다시 한번 바르는 작업, 미장을 한 듯함. 어, 액체 방수를 하셨겠죠, 최소한. 그런데 액체 방수를 두 번 발라라, 이거는 칠십 년대 팔십 년대부터 써오던 뭐 일종의 아주 오래된 공법인데 저거는, 저건 안 됩니다. 다음, 이후 시공 계획을 여쭤보니 월요일 타일 시공, 수요일 변기, 세면대 및 기타 구조물 장착 후 마무리라고 합니다. 방수 테스트조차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선생님께서 올리신 영상 중에 타일 종류 영상을 봤던 게 기억이 나서 현장 담당자분께 바닥 타일 샘플로 가져오신 게 도기질인가요? 하고 여쭤봤더니 자기질이다 라고 답변을 해주셨지만 제가 타일을 뜯은 박스를 보니 도기질이라고 <laughs> 적혀 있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한데 이건. 예, 자기질로 하셔야 돼요. 아, 아직 자재 구입이 완료되지 않았다고 하시는데 포세린 타일을 화장실 바닥에 시공하고 싶다고 강력하게 말하고 바꾸고 싶은데 적절한 타일이 맞을까요? 당연하죠. 포세린 타일은 자기질 타일을 용어상의 문제인데 그렇게 불러도 되는데 아무튼 자기질 타일로 하셔야 돼요. 예, 계속 보겠습니다. 또한 이 상태에서 월요일 타일을 시공한다고 하는데 우레탄 코팅층을 시공하지도 않은, 않으나 계약서도 없었고 부모님께서 단순히 잘 좀 해주십시오 라고 맡겨버린 상황이라 증거로 사용하기도 힘들어 보입니다. 뭐 고소가 그게 쉽게 되는 건 아니니까요. 네, 아, 거, 그것까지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현장을 보고 너무 답답하고 선생님께서 올려주신 내용을 요목조목 정리해서 부모님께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뭘 어떻게 바꾸느냐, 현장 작업자들한테 그런 말을 했다가 기분 틀어져서 날림공사하거나 그럼 어쩔 거냐라며 그냥 믿고 놔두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다. 현재로서 어쩔 도리가 없다는 걸 알고 있지만 현재 상황에서라도 바로잡을 수 있는 건 바로잡고 싶습니다. 너무 답답해서 새벽에 두서없이 글을 작성했는데, 예, 여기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분 제가 도와드려야 되겠네요. 이분 제 동영상 굉장히 <laughs> 열심히 보셨던 분이고 그렇게 잘 보셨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어, 잠깐 좀 이상한데 이거 잠깐 좀 제가 짚고 넘어가야겠다라고 생각하셔서 저한테 이제 메일 보내주신 건데, 현 상태에서 제일 최선의 방법대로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레탄 시공 안 하고 액체 방수로만 저렇게 두 번 한 것 같은데 액체 방수는 두 번 아니라 이십 번 해도 소용없습니다. 예. 저거 왜 제가 이렇게 세게 얘기 드릴 수 있냐면 원인 못 찾았잖아요. 물 어디서 샜는지 정확하게 발견이 됐냐고요. 수도 배관에서 샜는지 의심스러워서 찾았는데 수도 배관은 아니네. 아, 수도 배관은 일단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원인을 못 찾은 거잖아요. 원인을 찾았으면 거기를 집중적으로 하고 나머지 액체 방수로 지금 해놨으니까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원인 못 찾았잖아. 어디서 새는지 아냐고요. 드레인 주변에서 새는지, 벽과 바닥이 만나는 모서리에 깨져서 샌 건지, 어느 모서리에서 새는지, 벽에서 뚫린 그 무슨 수도 배관에서 새는지 못 찾았잖아요. 액체방수 안 됩니다, 이건. 예, 우레탄으로 하셔, 하시는 거가 맞아요. 화장실 공사하는 거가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먼지 나고 냄새 나고 밑에 층에 민원 걸리고 이런 거 다 아는데, 최소한 밑에 층에 물 새서 죄송합니다, 저희가 고쳐드릴게요 했으니까 그 정도는 이해해 주실 거잖아요. 그런 그야말로 생쇼를 일 년 뒤에 또 할 거냐고요. 지금 바로 잡아야죠. 분명히 저건 바로 잡으셔야 되고요. 타일 박스가 도기질이다? 업체가 조금 거짓말하는 업체인 것 같아요. 도기질 타일로 하면요, 강도가 약해서 바닥이 완전히 밀착된 상태에서도 타일이 깨져나가는 판에 이게 작은 틈이 하나만이라도 있어도 사람이 계속 밟는 자리는 타일이 쫙 깨진다고요. 자기질로 해야 됩니다. 자기질로. 강력하게 얘기하고 자시고 어딨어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양심이 안 돼 있는 자질이 안 돼 있는 업체예요. 예. 그런데 이게 이제 부모님이 사시는 집 같은데, 그렇다면 더더군다나 자기질이고가 더 중요하지만 좁쌀처럼 이렇게 오돌도돌, 그러니까 미끄럼 방지에 조금 더 특화된 그런 타일, 그걸로 고르세요. 자기질 중에서 미끄럼 방지용 타일, 이거를 고르시는 거가 조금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업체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지금 액체 방수 하는 걸로 견적서 낸 것 같은데 이거 우레탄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내역서 있잖아요. 바닥 전체와 바닥에서 삼십 센티미터 올려있는 치켜 올림, 그리고 벽에서 누수가 될 수 있을 만한 부분 전부 다 우레탄으로 다 칠해달라. 한 깡통 사고 그거 다 그냥 쓰면 돼요. 그렇게 우레탄으로 이 티 이상 좀 두껍게 해달라. 우레탄으로 추가되는 비용은 내가 내겠다. 이렇게 하시고 내역서를 받으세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견적을 받았는데 이 업체가 조금 더 너무 터무니없는 금액을 너무 비싸게 낸 것 같아. 그러면 그 내역을 가지고 다른 업체한테 받아서, 아, 다른 업체한테 받은 거는 이건데 사장님이 낸 금액과 이 금액이 너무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여기 조금 이거 줄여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잘 얘기하시면 뭐 들어주실 것 같고, 만약에 정 대화가 안 된다 그러면 지금 현재까지 한 걸로 타절하겠다고 하세요. 타절하세요. 그리고 새로운 업체하고 하세요. 돈 지금 저 상태에서 비용 조금 더 들어도 이 상태로 완벽하게 시공해내는 거가 맞는 거지, 저렇게 그냥 얼레벌레 닫아놓고 타일 붙여놓고 나서 일 년, 이 년 후에 물 또 새면은 그게 무슨 또 쌩 고생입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잠깐 수도 어, 좀 짚고 넘어가야겠는데 라고 빠르게 판단하신 거, 이거 굉장히 잘 하신 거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계속 좀 뭔가 봐왔기 때문에, 아, 뭐 이거 좀 약간 틀린데? 어? 내가 봐왔던, 내가 알고 있었던 어렴풋하지만 내가 들었던 지식하고는 이거 틀린데? 라는 어떤 감이 있어서 그렇게 하신 건데 굉장히 잘 하신 거예요. 현재 상태에서 업체하고 계속 얘기하시고 뭔가 얘기가 잘 안 된다거나 추가로 좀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 있으면 계속 사진 찍어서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세요. 제가 예, 이분은 계속 좀 관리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이분도 좀 빨리 답변을 드리는 거가 맞는 것 같아서 여러 가지 시각 자료 찾아서 어, 잘 찍는 것보다 빨리 답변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좀 급하게 올린 건데, 어, 이거 보시고 혹시 아, 그거보다는 이런 방법이 또 좀 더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예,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